자, 바로 대형 파괴 들어갑니다. 와, 싸움 들어가고요. 마법 한번. 자, 가보도록 하죠. 비명이 저도 막 들리는데 여기선 안 들리고. 자, 시작했습니다. 자, 붉은 공작이 용을 타고 있네요. 뒤쪽에 비르가이스트가 나와 있고, 비르가이스트 두 카드가 나와 있고, 전방에서는 퀘니히 슈타인 추적자, 그리고 좀비들, 고기 방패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자, 베인시가 나와 있어요. 대응으로 마찬가지로 뱀파이어 그림자 속성. 중요한 거를 놓치고 갈 뻔했네요. 얼굴에 망을 이렇게 쓰고 있구나. 야, 핏줄도 저렇게 돼 있어. 아, 디테일이 좋다. 그리고 나가시의 발톱, 필맨의 제단 있습니다. 마법전차. 아마 이 마법전차를 필두로 해서 코어로 해서 될 것 같고, 무덤의 시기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괴수로는 무덤의 공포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를 막을 우리 맘모스, 전쟁 맘모스 2개, 그리고 약탈자들이 모루진을 만들어줄 것 같고요. 약탈자 광전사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노스카 군견들이 있습니다. 똘똘하게 생겼네. 자, 이렇게 해서 아마 측면과 후방을 좀 담당할 친구들과 모루진 담당할 것들, 그리고 서리괴룡까지 준비해주면서 공중전까지 할 것 같은데요.
자, 서로 들어가면서 자, 맘모스가 일단 원거리에서 원거리 화력을 일단 쏴주고 있는데 가까이 붙는 대로 또 문제기도 하거든요. 한번 이동해주면서 적진에 전투전을 좀 펼쳐주고 있습니다. 최대한 똘똘 뭉쳤는데 뱀파이어 카운트 쪽에서 예, 대형 무기, 대형 괴수들을 상대할 게 지금 딱히 안 보이거든요. 어떻게든 마법으로 조져주던가 이런 싸움이 좀 필요할 텐데, 이렇게 뭉쳐있을 때 화염마법 한번 싹 걸어주면은, 자, 맘모스 들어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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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맘모스 한번 쓱 긁어주면서 자, 바로 대형 파괴 들어갑니다. 와! 자, 뒤쪽에 병력들도 다 들어오면서 싸움 들어가고요. 마법 한번! 자, 우리 조금만 더 마법이 일찍 들어갔으면 더 코어로 들어갔을 텐데, 일단 맘모스들 양측에 들어붙어주고, 괴수들이 일단 자, 약탈자 족장 예, 두드려 맞고 있어요. 말 그대로. 비르가스도 방관이 붙어있기 때문에 맘모스한테 지금 최대한 많이 좀 달라붙어가지고 하고 있는데, 맘모스가 일단 마법으로 최대한, 예, 디버프라 이런 것들 정말 도배를 걸어가지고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서리 괴령이 체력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뒤쪽에서 노스카 군견이 들어가면서 노스카, 자, 뒤를 공격 들어갑니다. 노스카 일단 맘모스를 필두로 최대한 적진을 흐트러뜨려주고 있고요. 자, 아직까지는 마법전차 우리 필면의 재단이 건재한데요. 자, 대량으로 패주. 자, 군견들을 일단 전부 다 패주가 떴습니다. 다시 돌아오긴 할 거예요. 근데 맘모스가 사기 수치가 체력은 멀쩡한데 사기가 떨어지면 도망을 가거든요.
대대형은 없지만 모랄빵을 만들어내주고 있죠. 하지만 예, 마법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사기 수치 쭉쭉 회복합니다. 자, 이 와중에 약탈자 광전사, 자, 광란으로 들어가고요. 자, 모랄 수치 터져버리면서 사기 수치 완전 바닥을 기다가 지금 사기 수치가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거든요. 자, 맘모스 다시 한번 더 사기 수치 떡락해 들어가고 있고요. 자, 약탈자들 다시 한번 더 멘탈 회복하고 다시 돌아올 준비하고 있는데, 자, 바로 예, 들러붙어 주면서 붉은 노스카들 밀어내주면서.